오늘은 구름대를 한번 해봅시다. 구름대. 일목균형표의 선행스팬 1, 2. 그러면 이 구름대는 뭘 의미할까요? 매물대. 어떤 매물대? 그쵸? 단기간의 매물대. 예. 이게 중요합니다. 21선, 61선 정도는 구름대만 가지고도 좀 체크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물대라는 건 뭐예요? 그럼 매물대. 이거는 쉽게 말해서 장애물이에요. 장애물. 매물대는 장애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장애물은 무조건 뚫어야겠죠. 구름대는 무조건 뚫어야 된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기준을 잡는 구간이 이평선이죠. 이평선 같은 경우는 평균치란 말이에요. 평균치고 장기 이평선을 많이 써요. 장기 이평선을 많이 쓰는데 이것도 우리가 뚫어야 된다고 표현을 합니다. 근데 이거는 뭐예요? 단기간의 매물대예요. 그래서 구름대 같은 경우는 일목균형표의 선행스팬이기 때문에 26일간의 매물이다, 매물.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26일이라는 시간은 대략적으로 한 달이잖아요. 한 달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매매하려고 하는 이 주식이 한 달 동안의 매물대를 돌파하지 못하고 있다는 소리는 뭐예요? 힘이 없다는 소리죠. 한마디로 힘이 부족하다는 소리예요. 지금 현재 이 매물대에서 돌파가 세게 안 나오고 있다는 소리는 애초에 힘이 약하다는 반증이에요, 반증. 그래서 저는 구름대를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은 내가 초보자이거나 좀 더 매매를 안정적으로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구름대 위에 있는 거, 구름대 정도는 돌파를 해놓은 거를 투자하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구름대 같은 경우는 무조건 뚫고 나서 하는 겁니다. 제가 요즘 들어서 시장에서 종목들을 체크하고 있는데 특징이 뭐가 있냐면은, 제가 오늘도 방송 켜기 전에 세 종목인가 뽑아놨거든요. 좋은 종목들은 맞는데 뽑아놓은 종목들이 전부 구름대 안에 있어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지금 현재 시장이 안 좋다는 증거예요. 예, 별로 좋은 시장은 아니라는 증거인 이유가 구름대를 뚫어 올리고 이평선을 뚫어 올리는 종목들이 없다는 소리죠. 이제 이 중에서 전체적인 분위기는 괜찮은데 타점이 안 나오고 있다는 소리죠. 어느 정도의 지지라인이 살아있으면은 선침매가 가능하긴 하지만 그래도 조심해야겠죠. 내가 대응을 할 수 있는 실력이 좀 필요하고 자를 수 있는 경험치도 좀 있어야 되고, 이제 그게 있으면은 구름대 안에 있더라도 선침매가 가능한데, 그게 이제 좀 부족하다 느끼시는 분들은 그냥 매매를 안 하시면 돼요. 그래서 구름대 정도는 특히 초보자분들 있죠. 무조건 구름대 뚫어 올린 걸 하세요. 구름대 안에 있는 거는 그냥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이것만 지키더라도 아마 장대 음봉 떨어지는 거는 한 10개는 피할 거예요. 이것만 지켜도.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제가 얘기해 드리는 게 뭐예요? 가는 놈은 지지를 받는다. 이런 얘기를 해드리죠. 그러면은 이거는 뭐예요? 단기 매물이죠. 가는 놈이라면 구름대가 있을 때 이 구름대 위에 안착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요것도 그냥 하나의 지표기 때문에 주가가 왔다 갔다 하니까 밀렸다 갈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생각보다 구름대라는 거는 큰 매물대가 아니라 작은 매물대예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지지를 받는 경우가 많아요. 얘가 상승하는 종목이라면. 얘가 올라가는 종목이라면은 구름대에서 지지받는 경우가 있고, 혹은 이런 골파기가 나올 수 있죠. 골파기가 나왔을 때 이 종목이 올라가는 종목이라면 이 골파기가 나오더라도 구름대는 여기 밑에 있어요. 이런 경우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구름대가 이렇게 있으면은 주가가 한 요 정도 올라갔다 여기서 골파기가 나온 거예요. 그러면 뭐예요? 구름대는 여기 밑에 있죠. 밑에 있기 때문에 이탈한 적이 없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럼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는 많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엘리엇 파동으로 봤을 때 첫 파동을 잡는 경우는 이뚤구뚤 알려드렸죠. 1년선 구름대. 그러니까 떨어져 가지고 여기를 뚫어 올리면은 여기서 투자하셔라. 장대가 뜨기 전에 밑에서 투자하셔라. 이걸 알려드렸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거를 올 상반기부터 제가 계속 얘기를 해드려가지고 아마 이거를 해오신 분들은 계속 해오셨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부터는 여기서 이제 매매했던 애들이 이제 올라갔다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럼 떨어지면 여기서 이제 안착하는 애들이 있어요. 그럼 요런 애들은 우리가 기준을 어떻게 보냐? 이평선이 아니라 구름대로 보시면 돼요. 보통 여기 있는 구름대가 여기까지 올라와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 구름대를 뚫어 올리면 여기서 투자하시면 돼요. 여기서부터 투자 관점으로 보시면 됩니다. 되게 간단하죠. 그래서 우리가 구름대를 확인하면은 이렇게 이파를 먹을 수 있는 자리, 타점, 다음 파동을 한 번 더 체크할 수 있는 구간들, 이제 그거를 한 번 더 체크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평선이 이렇게 있고 주가가 이렇게 튀어 올랐다가 빠졌어요. 근데 이제 보통 원래는 구름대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으면은 이 구름대가 이렇게 올라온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올라와 가지고 여기 구름대 밑으로 주가가 떨어질 가능성이 높은데 여기서 먼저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매매가 실패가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런 경우를 먼저 방지하기 위해서 구름대를 체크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자리에서 매매를 들어가실 때 구름대를 안 보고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구름대가 안 보인다는 거는 뭐냐면 내가 구름대 활용을 안 하고 있다는 소리예요. 왜냐면 여기는요, 여기 이평선을 뚫어 올릴 때가 되면은 구름대는 웬만하면 아래에 있기 때문에 굳이 구름대를 신경 쓰지 않더라도 매매할 때 방해받는 게 없어요. 근데 여기는 내가 이전에 이뚤구뚤 매매를 했을 때 구름대를 활용했느냐, 이게 드러나는 자리가 여기에요. 그러니까 이전 저점까지 빠졌다고 해가지고 여기서 그냥 그대로 매매를 합니다. 근데 보통은 구름대가 올라와 있으니까 매매를 하면 안 되는 자리인데 우리의 기준은 뭐예요? 이뚫 구뚫이죠. 이뚫 구뚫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매매를 하면 안 되는데 보통 아무 생각 없이 들어갑니다. 차트를 볼까요? 대한제당도 여기서 지금 보면은 여기 밑에 공굴이 있죠. 이평선 구름대 뚫어 올렸죠. 이제 뭐 VIP 분들은 갓돌이도 떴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안 들어갈 이유가 없죠. 이뚫구뚫 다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투자를 들어가요. 여기서. 그러면은 한 파동 먹을 수 있겠죠. 근데 봐보세요. 여기서 지금 이게 주가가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떨어져가지고 안착을 했어요. 그러니까 물론 여기를 타점으로 봤으면은 들어가도 돼요. 근데 여기서 들어갔을 때 그냥 반등만 먹고 나오겠다 이런 생각이면은 들어가도 상관이 없는데, 여기서 들어가는 이유가 뭐예요? 이전에 타점도 나왔고 3번 자리이기 때문에 1파 이후에 급등이 나올까봐 들어가요. 근데 뭐가 있어요? 지금 현재 위에 구름대가 있죠. 이게 매물이잖아요. 지금 바로 위에 매물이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뭐예요? 이제 구름대 안으로 들어온 자리예요. 앞에서는 이평선 구름대를 뚫어 올렸지만 여기서는 구름대 안에 있죠. 그럼 여기서는 투자하시면 안 돼요. 여기는요. 여기는 투자해도 되겠죠. 왜? 올라갔다가 떨어졌는데 구름대 어디 있어요? 바닥에 있죠. 이건 투자해도 돼요. 오케이? 여기는 투자를 들어가도 되는데 여기서는 들어가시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기준을 잡을 수 있다는 소리. 그래가지고 이제 한참 시간이 흘러서 어떻게 됩니까? 주가 빠지죠. 이거를 방지할 수 있다는 소리예요. 여기서는요. 주가가 반등이 나와가지고 한 파동 정도는 더 올라가죠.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얘가 빠지지 않았으면 한 파동 더 나올 수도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수익으로 마무리를 지을 수 있는 자리는 여기는 수익으로 마무리를 지을 수 있는데, 여기는 여기서 매수를 했더라도 요 양봉에 못 팔았으면 거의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통 요런 자리를 많이 헷갈려 하신다. 왜냐면 여기서부터는 지지라인이 바뀌거든요. 요런 데가 지지라인이기 때문에 여기만 이탈 안 하면은 얘는 올라갈 수 있다. 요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미 어디로 진입했다? 구름대 안으로 진입했다. 그럼 요런 건 뭐다? 매매하시면 안 된다. 근데 이제 시간이 좀 지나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지지에 성공을 했죠. 구름대 위에 있는 거 내려오기 시작하죠. 여기서부터는 투자 관점으로 볼 수 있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제 오늘 같은 경우 뭐예요? 오늘 같은 경우 뚫었어야 되는데 꼬리를 달았죠. 지금 뭘 보여주고 있어요? 구름대 안에 침체됐다. 이게 지금 오늘 어떻게 보면 확인되는 구간이죠. 그럼 이거는 뭐예요? 지금 요 꼬리 달린 요 양봉 자체가 기준봉이 돼버려요. 요거는 아직은 그래도 힘이 들어왔기 때문에 내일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으니까 뭐 내가 대응을 못했으면은 내일 하루 정도는 더 봐야겠죠. 근데 만약 여기 깨진다? 끝나요, 이거. 아시겠죠? 얘는 내일 무조건 양봉 나와야 돼요. 내일 이거 양봉 안 나오면 이거는 끝이다. 아시겠죠? 간단하죠, 이것도. 자, 드림 CIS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평선 구름대 뚫을 때 타점.
이평선 구름대 뚫을 때 타점이죠. 근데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어찌어찌 수익을 냈어요. 들어와가지고 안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매수해요, 안 해요? 여기서 안 한다는 거. 여기서는 구름대를 뚫어 올려가지고 위쪽에 있기 때문에 이런 눌림 자리가 성립이 되죠. 얘가 이렇게 올라왔다가 빠졌어요. 지금 현재 올라가고 있는 상승 추세 살아있고 박스죠. 그리고 지금 현재 바닥 구간에서 구름대도 아래 있죠. 떨어지는 구간에서 여기만 이탈 안 하면 얘는 반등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런 데가 다 매수 타점이에요. 이런 데는. 이런 데는 다 매수 타점인데 여기서부터는요, 추세가 역전됐죠. 그래서 이 추세를 못 들어 올리거나 구름대를 뚫어 올리지 못하면 얘는 못 가요. 못 가기 때문에 여기서는 투자를 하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뭐다? 완전히 뚫어 올리고 나서 여기서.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여기서 돌파가 안 나왔으면은 요 라인에서 이렇게 빠지죠. 빠질 거 아니에요. 요 파동을 만회할 수 있다. 아시겠죠? 여기서 이 빠지는 파동은 이 구간에서는 우리가 투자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봤을 때 봐보세요. 이 주가가 우상향으로 올라갔어요. 이 구간에서 요게 골파기예요. 그러면은 골파기를 하고 있는 구간에서는 우리가 매수를 해요, 안 해요? 안 하죠. 이 구간에서는 매매를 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기준이 나눠지는 거예요. 구름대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기준을 그었을 때 여기서는 매매를 하면 안 되고요. 이 구간에서는 매매를 하면 안 되고 여기 위에서는 매매가 가능하다. 아시겠죠? 항상 구름대 위에 있어야 돼요. 주가가 급등이 나오기 전에도 구름대 위에 있죠. 주가가 빠질 때는 어떻게 돼 있어요? 구름대 안에 있죠. 그러니까 구름대는 항상 뚫어 올렸어야 된다. 아시겠죠? 자, 이런 것도 지금 보면은 주가가 상승을 했고요. 떨어졌어요. 이제 물론 상승폭이 워낙 크다 보니까 구름대 안에 있다고 해가지고 장대가 안 나오는 건 아니에요. 장대가 나올 수 있지만 얘는 뭐다? 여기 못 들어올리면 이건 떨어진다. 아시겠죠? 분석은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간에 눌림 지지 받아가지고 장대가 나올 수 있겠죠. 왜? 구름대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격이 벌어졌기 때문에 장대가 한번 나올 수 있어요. 이 이격을 좁히려고 하는 성질은 있거든요. 안에 있을 때는 투자를 하시면 안 된다. 항상 빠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구름대 안에 있을 때는 매매 금지. 그러니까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것도 여기서 눌림을 잡을지 여기서 눌림을 잡을지 타점을 보면 여기는 눌림이 가능하죠. 구름대 이평선 위에 있으니까. 여기는요, 잡으면 안 되겠죠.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얘도 지금 보면은 구름대 밑에 있을 때, 위에 있을 때, 밑에 있을 때, 위에 있을 때 이런 식으로. 밑에 있을 때는 뭐예요? 매수 관점이 아니죠. 뚫어 올렸을 때는 타점이 돼요. 안에 있을 때는 매수 관점이 아니죠. 뚫어 올리면 어떻게 돼요? 날아가죠. 그럼 여기서 구름대가 위쪽까지 올라왔고 여기 매물을 뚫어 올린다는 소리는 한 파동 정도 올라갈 수 있다는 소리죠.
이게 증명이 돼버려요. 구름대를 통해서. 이전에는 구름대가 어디 있었어요? 바닥에 있었어요. 근데 여기선 구름대가 위로 올라왔죠. 그러면은 이 주가가 반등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구름대 안에 있죠. 이전에는요, 반등 나오면 구름대를 뚫어요. 근데 여기서는 반등이 나왔음에도 구름대 안에 있죠. 근데 이거는 전고점을 뚫어 올리면서 타점이 나오죠. 이런 데가 타점이다. 이런 데가. 그럼 여기는 계속 지지 라인이 돼요. 여기. 그러니까 얘는 지금 여기서 만약에 빠졌더라도 여기까지 만약에 되었으면 타점이에요. 이건 눌림에 여기까지 떨어졌으면 이건 타점이 되는 거고, 지금 올라가는 관점에서 얘는 구름대 이탈 안 하면 올라간다 보시면 됩니다. 자, 이것도 보세요. 한미 반도체. 제가 한미 반도체는 뭐라 그랬어요? 예전부터 추천을 계속 드렸던 종목이고, 지금 현재 이 종목은 계속 올라갈 수 있다고 그랬죠. 얘는 자리가 좋고 우상향으로 계속 올라갈 수 있다. 구름대 이탈합니까? 안 하죠. 한 번도 이탈한 적 없죠. 이런 종목들이 좋은 종목들이에요. 아시겠죠?